안녕하세요. 절대합격 JLPT N2 나홀로 삼십 일 완성 삼십일 강입니다. 삼십일 강부터는 실전 모의고사 부분에서 이 언어 지식의 문자어휘라든지 문법 각 영역별로 중요 대표적인 문제 유형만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건상 모든 문제를 다 풀이할 수는 없고 핵심적인 유형 위주로 풀이할 테니까 아, 이런 식으로 출제되는구나, 유형 부분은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 첫 번째는 이제 발음 문제가 됩니다. 발음 문제 삼 번 문제인데 교재는 오백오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자, 삼 번 문제 보시면 주요가 노비테이루 타메 세조 세츠비노 카쿠주가 히츠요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수요라는 단어입니다. 짧게 주, 주요가 됩니다. 수요가 노비루라는 동사는 늘어나다라는 의미니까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에 제조하다 할 때 제조, 세조가 되겠죠. 다음에 세츠비, 설비입니다. 다음에 확충이라는 단어죠. 뭔가를 확충하다 할 때 확충인데 확자는 카쿠라고 발음하고 충자는 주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조 설비의 확충이 필요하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올바른 발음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정답 사 번이 되겠죠. 자, 다음 오백오십이 페이지로 가셔서 이번에는 한자를 찾는 문제입니다. 구 번 문제인데 문제 보시면 와타시와 키로코 키소 쿄기노 나카데 마라손가 이치반 스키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나는 기로쿠입니다. 기록하다 할 때 기록이죠. 기록을 키소우라는 동사입니다. 자, 키소우가 되면 겨루다, 뭐 경쟁하다 그 정도 의미가 되겠죠. 기록을 겨루는 쿄기라는 한자입니다. 경기 중에서 마라손은 마라톤이죠. 마라톤을 가장 좋아한다 그런 말이죠. 자, 키소우라는 동사를 찾는 문제입니다. 올바른 한자는 경쟁하다 할 때 경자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아라소우라고 읽죠. 분쟁 이럴 때 쟁자입니다. 뭐 다투다, 뭐 혹은 뭐 투쟁하다 그 정도 의미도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은 타타카우, 싸우다라는 의미죠. 다음 사 번은 토우라는 동사입니다. 토우가 되면 묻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건 문법으로도 하나 나왔습니다. 오 토와즈라는 표현이죠. 무엇 무엇을 묻지 않고니까 무엇 무엇을 우리말에 불문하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토우라는 동사 나온 김에 문법도 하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앞부분에는 발음 문제, 다음에 한자, 한자 표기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자, 다음 이번에 어형성 문제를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오십삼 페이지인데 십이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자, 備品の問題で明日のイベントは뭐뭐会場で行われます 이렇게 되어 있네요. 備品이라는 건 준비할 때 비힌입니다. 비품 문제로 내일 이벤트는 자, 뭐뭐 회장에서 会場라는 단어죠. 다 行われる는 행하다, 실시하다의 수동이니까 행해집니다, 열립니다. 그런 문제가, 어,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회장이라는 단어 앞에 붙을 수 있는 단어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비품 문제로 내일 이벤트는 다른 회장에서 열립니다. 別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형성 문제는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선택지를 하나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자음을 읽을 수 있으면 해석해 보시면 어느 정도 쉽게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이번에는 교체 유의어 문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오백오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교체 유의어는 어떤 부분과 동일한 의미, 바꿀 수 있는 의미의 표현을 찾는 문제죠. 자, 문제 보시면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彼女のいい加減な態度には失望した 이렇게 되어 있죠. 그녀의 いい加減 적당히함, 대충대충한 그런 말이니까 무책임한 태도에는 그 정도 의미가 됩니다. 態度. 다음 失望라는 한자입니다. 실망했다 그런 말이죠. 자, 선택지 중에서 실망하는 모양을 나타내는 표현은 일 번이 되겠죠. がっかりした, 실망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 번에 すっきりした, すっきり는 상쾌하고 개운한 모양. 그래서 すっきりした 하면 상쾌했다, 개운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きちんと는 제대로 확실히 그런 말이니까 きちんとした 제대로 된 뭐 그 정도 의미가 되겠고, 다음 うっかり는 깜빡하는 모양이죠. 그래서 うっかりした가 되면 깜빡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실망했다 같은 의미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문자 어휘 부분에서 가장 점수 배점이 높은 게 이 마지막 용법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시험 다섯 문제가 출제되죠. 오백오십육 페이지에 이십팔 번 문제인데, 자, 인요라는 한자의 용법으로 올바른 것을 묻고 있습니다. 인용하다 할 때 인용이 되겠죠. 자, 그럼 선택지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通路には引用防止用のゲートが設置されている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통로에는 자, 인요라는 건 뭔가를 인용하다 할 때 인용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뒤에 방지하다 할 때 防止, 그래서 通路 통로에는 인용 방지용 예, 게이트죠. 문이, 게이트가 세치, 설치되어 있다. 뭔가 마, 내용상 맞지 않는 표현이 됩니다. 여기서는 뭐 도난 정도가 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난 방지용, 도난 방지용, 도난이라는 단어죠. 도난 방지용 게이트가 설치되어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다음 이 번입니다. レポートで 보고서에서 신문 記事を引用する. 신문, 신문이고 記事, 신문 기사를 인용한다. 자, 이 번은 전혀 이상이 없죠. 올바른 쓰임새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정답 이 번이 되겠죠. 자, 다음 삼 번입니다. この資料をに部ずつ引用してください. 자, 이 자료를 두 부씩, ずつ는 뭐뭐씩 그런 말이죠. 인용해 주십시오 하면 이상하죠. 이 자료를 두 부씩 뭐 해 주십시오? 복사해 주십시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コピーしてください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복사라는 단어죠. コピーしてください. 다음 사 번입니다. スピーチがうまい彼のやり方を引用した. 자, 스피치, 연설을 잘하는 그 사람의 방식을 인용했다고 하면 말이 안 되고 모방했다. 模倣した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모방하다 할 때 모방이라는 단어입니다. 모방은 일본어 발음이 模倣라고 발음하죠. 模倣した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용이라는 한자의 올바른 쓰임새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히 이 문자 어휘 부분의 문제 풀어봤습니다. 문자 어휘의 각 파트별로 대표적인 유형 문제 간략하게만 풀어봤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과 동일하게 시간 정해두시고 다 풀어보신 다음에 다시 한번 어휘나 표현들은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각 유형별로 출제 유형은 꼭 정리를 해두시고 시험에 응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